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마스터 듀얼의 페스티벌 듀얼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정된 페스티벌은 바로 하이랜더 페스티벌입니다. 하이랜더 덱도 사설 대회에 몇 번 참여하였기에 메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제한 카드가 원래 많은 오르페 골덱이거나 하리파를 이용하는 덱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저는 그 중에서 천이 몬스터를 가득 채용하여 확실하게 하리파 또는 아나콘다를 뽑아 피닉스 가이를 가는 루트 덱을 사용했습니다. 그 외 덱으로는 제너레이드를 채용한 덱을 봤습니다. 당연히 필수 카드는 하리파이버입니다. 천지 창조가 가능한 덱으로 저는 환상수기를 이용하여 브이에프디를 뽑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아니면 용성 루트, 퍼미션 루트 등 다양한 루트가 가능한 사기 카드입니다. 특수 소환이 가능한 카드가 많기 때문에 막힐 경우 아나콘다를 가서 피닉스 루트를 가시면 됩니다. 오르페골 덱을 제외하고는 펑크와 팬텀 나이츠 파츠를 넣은 덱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하이랜더 덱에 무조건 넣을 만한 카드를 추천해드립니다. 영성 궤도병기 하이드랜더입니다. 이름에도 하이랜더가 들어가 있고 카드명이 다른 몬스터가 묘지에 다섯 장 있으면 소환이 가능합니다. 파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피닉스 가이 역할이 가능합니다. 다음 추천하는 카드는 아크네메시스 카드입니다. 아크네메시스 프로토스는 상검에서 간혹 사용되는 카드이고 속성이 다른 카드 세 장 제외하고 특수 소환하여 선언한 속성을 모두 파괴하고 다음 턴까지 해당 속성은 소환이 불가능합니다. 보통 어둠을 선언하여 피닉스 가이 및 브이에프디를 견제합니다. 자신도 어둠 속성이라 선언이 가능하고 파괴 면역이기 때문에 매턴 어둠 속성을 선언이 가능합니다. 아크네메시스 에스카토스입니다. 이 카드는 종족이 다른 세 장을 제외했을 경우 특수 소환이 가능합니다. 종족을 선언하면 해당 종족은 전부 파괴되고 다음 턴 종료 시까지 특수 소환할 수 없습니다. 드래곤족으로 드래곤 자각의 선율을 채용하면 쉽게 서치가 가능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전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이 몬스터와 튜너를 이용하여 하리파를 소환을 목표로 합니다. 패트랩 견제를 위해 바로네스를 먼저 소환이 가능하면 바로네스를 꺼내고 전개를 합니다. 해당 패는 감마가 있기 때문에 증식의 지휘 발동도 케어가 가능합니다. 천이 몬스터로 하리파 소환에 필요한 몬스터를 채우고 삼렙 튜너와 번개 신선으로 바로네스를 꺼낸 후 전개를 합니다.
튜너와 비튜너로 하리파이버를 꺼내고 하리파로 기계족 몬스터인 분보그를 꺼낸 후 환상수기로 링크합니다. 토큰이 소환되면 묘지에 분보그를 효과로 소환합니다. 제트 싱크론의 경우에는 패를 한 장을 묘지로 버리고 특수 소환을 합니다. 환상수기의 효과로 덱에 있는 오라이온을 가져옵니다. 오라이온과 토큰으로 가든 로즈 메이든을 소환합니다. 가든 로즈 메이든과 일렙 튜너를 싱크로해서 코랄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코랄 드래곤과 토큰을 싱크로하여 기악룡 아케티스를 소환합니다. 이제 묘지의 가든 로즈 메이든의 효과로 드래곤 족인 코랄 드래곤을 부활시킵니다. 부활된 코랄 드래곤과 토큰으로 전뇌계호 셴셴을 소환합니다. 그리고 구 레벨 몬스터 두 체로 브이에프디를 소환하면 됩니다. 상대 턴 draw phase의 효과를 선언하여 셴셴을 묘지로 보내고 자기 턴에 셴셴을 부활시켜 공격하여 가든 로즈 메이든을 다시 묘지에 묻어 코랄 드래곤을 재활용을 준비하고 싸우시면 됩니다. 기본 전개는 이렇고 이제 패에 따라 하리파가 가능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슈다와 와라시로 바로네스를 꺼낸 후 긴급 텔레포트로 사이킥 리플렉터를 특수 소환을 하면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이 패는 아쉽게 패트랩이 너무 많이 잡혀 선공 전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후공이라고 생각하고 드로우를 해보겠습니다. 다행히 특수 소환이 가능한 카드입니다. 미개역의 워울프를 특수 소환하고 남은 튜너를 소환하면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제트 싱크론이 있기 때문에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퓨전 데스티니가 있기 때문에 브이에프디에 무한 포용을 하더라도 피닉스 가이로 파괴로 회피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사이킥 리플렉터 한 장으로 하리파가 되고 여차하면 미개역과 긴급 텔레포토로 전개하면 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제트 싱크론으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정크 컨버터로 제트 싱크론 또는 정크 워리어가 서치가 가능하고 묘지로 간 데스트루도를 이용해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사이킥을 먼저 꺼내 서치를 진행하고 막힐 경우 미개역으로 드로우를 봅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냥냥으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지명자가 있기 때문에 패트랩 대응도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튜너가 있기 때문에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조율로 제트 싱크론을 서치 가능하고 천이 몬스터와 로즈 드래곤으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분보그 한 장으로 하리파가 가능하고 막히면 퓨전 데스티니를 사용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제트 싱크론 또는 로즈 드래곤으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천이 몬스터를 꺼내고 사이킥을 사용하여 하리파로 가고 막히면 아나콘다를 사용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만으로 하리파가 가능하고 긴급 텔레포트로 추가 전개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사이킥으로 하리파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입니다. 천이 몬스터와 제트 싱크론으로 하리파 전개가 가능합니다. 이 패는 오라이온이 패에 잡혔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천이 몬스터와 냥냥을 꺼내고 추가로 사이코월더를 꺼내는 게 가능합니다. 데스트루도가 있기 때문에 하리파 전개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천이 몬스터와 튜너가 있기 때문에 하리파 전개가 가능한 패입니다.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